자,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러플레, 예, 우리 삼여비님의 러플레 그리고 파트라슈님의 피치공주 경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러플레 같은 경우에서 마검 사용 캐릭터인데 어떻게 보면 용사와 좀 비슷하다고 좀 할 수가 있으나 이 친구는 좀, 예, 아래 특수기가 없죠. 예, 운빨 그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파이터긴 해요. 자, 일단은 어제 블랙카 우리 삼여비님께서 1속을 좀 내어주셨고, 자, 기가파이어. 자, 약간 피흡 들어갔습니다. 자, 파트라슈님 아직까지 피치공주로서 그렇게 크게 뭔가 이득점을 좀 취하지 못하고, 예, 이 스톡을 가져갔긴 하지만, 자, 하지만 그래도 예, 피치 열심히 하신, 예, 보람이 있는 것 같긴 해요. 예, 킬도 잘 하나 떼어놨고 퍼센트도 많이 쌓아놓기 때문에 사베비님께서 지금 많이 좀 곤란한 상황이거든요. 기가 산다! 기가 산다! 요즘엔 1테라바이트의 세대인데 아직도 기가를 산다고요, 외장하드를. 기가 파이어. 자, 멀리 날려줬죠? 하지만 아직까지, 예, 따라가야 할 속이 좀 많습니다. 자, 156%에서 기가 파이어 막아내고요. 자, 추가타까지 들어간 것까지 다 막아냈습니다. 자꾸 뒤던지기. 자, 계속해서 견제 공격 들어가주면서 스테이지 바깥으로 몰아냈지만 기가 파이어. 아, 썬더 일단 풀 차징 들어갔고요. 아, 하지만 막아내버리면서 추가타로 일단 킬은 내긴 했습니다. 하지만 갈 길이 좀 멀어 보여요. 자, 에로윈도가.
Did I win?
자, 두 번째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전히 캐릭터 변경은 없습니다. 자, 스테이지 아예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내주는데 에로윈도 야한 바람이라 뭐 이런 뜻인가요? <laughs> 자, 기가 파이어 들어갔지만 예, 안으로 잘 파고들면서 파트라슈 선수가 계속해서 오픈 스테이지 바깥, 아! 사면타까지 쭉 들어가주면서 아예 예, 바깥으로 장애를 시켜내줬거든요. 그러니까 늘 꾸준히, 예, 늘 꾸준히 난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실력 줄어들잖아요. 자, 산다, 산다, 기가 산다. 자, 에러, 자, 일단은 다시 한번 더 검사로, 마검사로, 검사로 좀 잠깐 오긴 했는데, 자, 일단 인파이팅 하더라도 파트라슈님이 끝까지 밀어붙여주면서, 자, 위쪽으로 아예 내몰아 주셨습니다. 기가 파이어? 잠깐만요. 나무님이랑 지금 마이크 문제 있어갖고 자, 같이 해결하고 있어요. 자, 일단 풀 차징. 아, 맞진 않았고요. 자, 여전히 1석 앞서는 데다가 퍼센트조차도 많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끝내 파트라슈님이 2연승 전부 다 가져가 주셨습니다.
Did I win?
3위.